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단타수장 전문가입니다. 자, 녹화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지금 장 막판에 다가오면서 어, 좀 저점을 좀 더 낮추는 모습들, 시장의 흐름이 저점을 좀 더 열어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조금 어려운 시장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요. 그럴수록 여러분들이 시야를 넓히는 것도 중요한데, 시야는 넓혀서 우리가 바라보더라도 실제로 매매를 할 때는요, 종목 분석을 할 때는 조금 더 집중적으로 폭을 좁혀서 디테일하게 들어가셔야 돼요. 그 말은 무엇이냐? 반드시 시장에서 주도하고 있는 것은 있단 말이죠. 그 주도하고 있는 게 뭐고, 지금 흐름이 어떻고, 현재 뭐 경기 상황과 전반적인 지금 이런 시장에 대한 컨디션, 이런 많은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넓게 보는 건 맞아요. 근데 실제로 종목을 들어갈 때, 내가 어쨌든 간에 시장을 봤다라고 했을 때 그 다음에 어떤 종목을 살 거냐를 고민을 한다면 그거는 조금 폭을 좁혀가지고 보셔야 돼요. 어, 디테일한 테마라든지 그 다음에 섹터 여러 가지를 조금 이제 넓게 분석을 하고 또 좁게 매매를 해야 된다. 이거죠. 그렇죠. 분석할 땐 넓게, 투자할 때는 좁게. 이 포인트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일단은 연말까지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엄청 껑충껑충 뛰어져, 뛰어가는 진짜로 이렇게 큰 상승의 시장 흐름이 나오기는 어려울 거고요. 그리고 또 하나 제가 다시 한번 좀 약간 경고성 메시지를 좀 드리자면, 이천이십 년도 같은 시장 다시는 이제 당분간 보기 힘들어요. 작년 같은 경우는 역대급의 유동성으로 만들어낸 시장이었어요. 코인 시장도 그렇고 주식 시장도 그렇고, 이런 것들은 정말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시장의 흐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년 같은 상황들이 벌어질 거라는 기대감 절대 여러분들 그런 기대나 아직도 그 이십 년도의 시장 그렇게 불장에 대한 환상을 아직도 갖고 계시다면 당장 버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대신에 그래도 어, 우리가 어떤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하냐에 따라서 반드시 돈은 벌 수 있어요. 돈을 오히려 더 벌기 쉬운 시장이에요. 이것도 저것도 다 가버리면은 핵심적으로 오르는 것들이 뭐 수익이 나는 거는 좋은데 진짜 큼직큼직하게 가치적으로 해서 좀 이렇게 묵직하게 수익을 챙기기는 사실 어려웠어요. 작년에 그냥 사면 너도 나도 다 가니까. 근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여러분들이 진짜 좋은 종목들로 이익의 퍼포먼스가 큰 종목들, 지금 특히나 실적 시즌이고 요런 것들에 포커스를 두고서 잘 접근을 하시고, 적당하게 최근에 엔터주들 강세 보이고 미디어 강세 보이고 요럴 때 이제 관련 종목들을 또 한 번씩 곁들여 가지고 매매하시고 요런 식으로 투자를 하셔야 어, 수익을 좀 최대한 극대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여러분들 이천이십 년도의 시장에서 아직도 깨어나오고 있지 못한 상황이다. 당장 꿈에서 깨셔야 됩니다. 하루라도 빨리 꿈에서 깨어나셔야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돼요. 어, 환상에서 좀 얼른 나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혹은 뭐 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시청하고 계시겠지만 이런저런 우리가 종목 브리핑을 할 때 value 대비해서 적정 가치 대비해서 좀 비싸다라고 대표적으로 이야기를 했던 게 카카오뱅크, 그죠? 은행사들 평균 대비해서 카카오뱅크도 사-, 상당히 좀 비싼 부분이었고, 하이브도 예전부터 말씀드릴 때 하이브도 전 세계의 어떠한 엔터사들에게도 주어진 적 없던 valuation, multiple을 적용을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비싸다. 시총 기준으로 했을 때 비싸다라는 표현을 제가 자주 사용을 했었고요. 카카오 기준으로 했을 때도 주가가 막 십칠만 원대까지 치솟을 때도 카카오도 value로 따지면 비싸다. 이런 종목들 보시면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비싸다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는 종목들을 잘 살펴보면요, 다 딱 이런 기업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플랫폼이라는 거예요. 플랫폼 사업을 같이 이제 기여하고 있다라는 거죠, 매출에. 그래서 지금 위버스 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사실 엔터 쪽 그렇게 관심 없으신 분들은 위버스인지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 많으세요. 저도 사실 위버스를 뭐 사용해 본 적은 없어요. 제가 막 이제 어 이렇게 열정적으로 막 어떤 뭐 특정 아티스트를 좋아해가지고 뭐 팬클럽도 가입을 했다가 뭐 풍선도 들고 막 다니고 이런 사람은 아니거든요. 요즘 좀 그렇게 하기는 좀 어렵긴 하지만, 그죠? 그리고 뭐 아티스트들의 어떤 소품들을 구매하거나, 저는 사실 그런 거 잘 안 해요. 제 옷 사기도 바빠 죽겠는데 그 아티스트들 어? 키 백팔십 한 팔 되는 사람이 여기 비티에스 얼굴 그려가지고 그거 후드티 입고 다니면 얼마나 또 참 그렇겠어요. 그렇죠? 어, 한편으로 또 오타쿠 같다라는 말도 들을 수도 있는데, 자, 아무튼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해보지는 않았는데, 근데 이쪽에서 이러한 것들이 굉장히 기업의 어떤 매출적인 측면에서는 큰 폭의 영향을 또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오프라인 공연을, 그죠? 오프라인 공연을 이제 또 앞두고 있잖아요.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모일 수가 없었고, 실제로 우리가 공연장에서 공연을 관람하거나 어, 공연을 하거나 이게 좀 굉장히 제한적이었죠. 근데 이제 어, 온라인 공연을 통해서 사실 이번에 비티에스로부터 해가지고, 야, 이거 온라인 공연으로도 꽤나 큰 수익이 발생하는구나, 은근히 생각보다 크구나 라는 거를 비티에스가 처음 뚫어줬어요. 그래서 위버스 앱으로도 이제 온라인 티켓을 구입해가지고 위버스 앱으로 또 뭐 이렇게 시청을 하는 것들도 있었고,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어 생각보다 우리가 물론 직접적으로 공연장을 가가지고 이렇게 할 수는 없었지만 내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이 아티스트들의 어떤 실시간 라이브 공연을 갖다가 어쩔 수 없이 비대면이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시청을 할 수 있었다라는 걸로도 많은 팬분들이 어 굉장히 또 작게나마 행복감을 느꼈던 그런 시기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게 그러한 플랫폼들, 결국에 그런 온라인 공연도 플랫폼을 통한 매출 발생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거 저런 거 뭐 앨범이 나온다든지 또 어떤 이제 아티스트들의 어떤 그 뭐랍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양한 것들 있잖아요. 막 무슨 뭐 이렇게 뭡니까? 사진 박아놓은 뭐 로고, 그 로고가 바뀐 건 뭐 컵부터 해가지고 뭐, 뭐 별의 별거 다 많아요. 옷들도 있고 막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판매가 우리 평소에 인터넷 쇼핑하듯이 그냥 위버스 앱에서 비티에스 뭐 관련해서 뭐 나왔다 그러면 쭉 스크롤 해가지고 보다가 골라서 구입하는 거예요. 편하게. 그죠? 이런 식으로 우리는 일상생활이 이런 플랫폼에 딱 지금 적응이 다 되어 있는 거잖아요. 보통의 분들이. 그죠? 지금 우리가 뭐 카카오톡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플랫폼에 굉장히 우리가 익숙한 생활을 하고 있고 플랫폼에 많이 적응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플랫폼이라는 이 생태계가 우리한테는 이미 일상생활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죠?
그것들을 자연스럽게 뭐 노렸을지 안 노렸을지 모르겠지만 그런 걸 통해서 기존에 불과 십 년, 십오 년 전 요 정도만 전만 하더라도 진짜로 공연장 가서 풍선 들고 쫓아다니고 이럴 시기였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런 상황들이 아니에요. 그죠? 이런 플랫폼을 통해서도 아티스트들이 다양한 매출, 그 다음에 기획사, 엔터사가 돈을 이렇게 해서 더 벌어들일 수 있는 항목이 생겼고, 그 다음에 글로벌적으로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공연을 해요. 우리나라에서 공연을 해. 우리나라 케이비에스 홀에서 예를 들어 공연을 해. 그러면 케이비에스 홀에 와야 돼요. 팬들이. 티켓을 사들고 와야 됩니다. 물건도 거기서 팔아야 돼요. 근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볼 수 있고 수용 인원도 제한이 없어요. 그죠? 이런 것들. 그래서 플랫폼이라는 게 엄청나게 우리가 강점을 지니고 있다라고 항상 늘 말하고 있죠. 그래서 카카오뱅크 기준으로 했을 때도 왜 잠재력이 있냐라고 자꾸 이야기를 하냐면, 카카오뱅크가 사실 최근에 주가는 좀 안 좋았어도 우리나라 사 대 은행 대비해서 시총이 제일 높았죠. 그래서 비싸다 비싸다 하는데, 야 니네는 지금 케이비나 이런 애들보다 돈을 못 버는데 어떻게 그네들보다 그렇게 시가총액이 크냐라고 이야기하지만 걔네들한테 없는 걸 갖고 있잖아요. 카카오뱅크는 지금 은행 생태계가 바뀌어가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에서, 그런 국면에서의 지금 주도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서 카카오뱅크 기준으로 했을 때는 그 뭐죠? 지문인식이나 패턴 같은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축축축축 해서 앱을 딱 열어요. 그리고 이체할 때도 얼굴 인식이나 지문 인식 뭐 이런 비밀번호만 딱 입력하면 공인인증서 없이도 어떻게 했어요? 돈이 이, 저기 송금이 됐었어. 그죠? 그 다음에 문자가 와요. 그럼 그 문자를 복사해서 그대로 은행 앱을 키면은 거기에 촥촥촥 다 들어가 있어. 계좌번호, 뭐 은행, 금액까지. 기가 막혀요. 누가 이렇게 돈을 편하게 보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죠? 근데 이런 상황들이 이제 기존의 케이비, 신한, 하나, 우리까지 전부 다 이제 어떻게 해요? 얘네들도 다 따라해요. 얘네들도 오티피, 뭐 공인인증서 카드 우리 들고 다녔죠? 이거 없으면 왠지 뭔가 내 통장 불안할 것 같았고 자꾸 비밀번호를 세 번이고 네 번이고 꽁꽁 묶어야 될 것 같고, 그쵸? 근데 이젠 그런 거 싫어한다고 사람들이. 지금 사람들이 더 편한 걸 좋아한다고. 그죠? 그러니까는 카카오뱅크가 지금 엠에이유 기준으로 했을 때, 월간 사용자 기준으로 했을 때 카카오뱅크로 보면은 사용자가 제일 많아요. 카뱅 앱이. 그 다음에 토스가 요 정도. 조금 못 미쳐요, 토스가. 그러고 나머지 지금 케이비, 신한, 우리, 하나 이래요. 엄청나게 격차가 커요. 그러니까 이렇게 플랫폼을 지니고 있는 기업들이 value가 그냥 단순하게 니네 얼마 벌었으니까 얼마 value를 받아야 된다, 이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젠 이렇게 평가를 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한때 그런 말씀을 드렸죠. 카카오가, 카카오가 시총 이 위 자리도, 우리나라에서 시총 이 위 자리까지도 갈 수 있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지금 현재 시총 이 위잖아요. 현재 이 위에서 칠십일 조, 물론 고점 대비 많이 빠졌어요. 칠십일 조 정도가 되고, 카카오가 시총 육 위 자리에서 한때 뭐 한 삼 위까지도 올라갔었지만 지금 오십육 조 정도가 돼요.
제조업과 플랫폼은 별개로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조업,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생산할 수 있는 capa가 한정돼 있고 그 어떤 원가에 대한 부담이라든지 그 다음에 판가에 대한 변동, 이런 것들, 시장 가격 이런 것들의 가격 변동으로 인해서 이익이 어느 정도 틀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익 틀이 정해져 있으면은 시가총액으로 반영될 수 있는 어떤 그런 성장성에 대해서도 우리가 예측을 하고 가이드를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점. 그러니까는 상대적으로 얘네들이 돈을 얼마큼 벌 수 있으니까 주가는 이만큼 올라갈 수 있겠다라는 계산이 나오는데, 플랫폼 같은 경우에는 뭐 하나 터지면 그냥 빵 터지는 거예요. 넷플릭스 뭐 지난번에 우리 with 코로나니 뭐니 하면서 코로나 저기 완화되고 하니까는 가입자가 뭐 더 이상 증가세가 둔화된다 어쩌고 한, 한 두 달 전 이렇게 떠들어대면서 주가가 좀 빠졌었는데, 이번에 어때요? 최근 분기만 사백만 명 가까이, 오징어 게임으로 사백만 명 가까이가 가입자가 나타났어요. 그거 단순하게 여러분들 넷플릭스 월, 월 다달이 내는 돈 계산해서 한번 해보세요. 계산을 얼마나 나오나. 그죠? 이게 플랫폼이 어마어마한 게 이런 거예요. 어떤 맥시멈이라는, 그리고 또 이런 가이드라인의 틀이 없어요. 터지면 어디까지 터질지 몰라요. 그러니까 터지면 모든 게 다 대상인 거고. 그죠? 제조업은, 제조업은 판매가 이루어져야 돼요. 판매가 이루어지기 전에 해외 판매면은 또 수출하는 과정이나 기간이나 수출 비용이나 모든 것들이, 얘네들이 이 공장에서 저 공장 넘어가고 이 창구에서 저 창구 넘어가는 것도 다 돈이에요. 플랫폼은 그런 중간 과정이 없어요. 우리 이거 뭐 했어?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출시했어? 인기 좋대? 그냥 각국 어느 나라에서든 그냥 보면 그만이에요. 그죠? 고객과의 이 중간 다리가 없어요. 그냥 직접적으로 매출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또, 또 하나의 장점. 이런 것들. 그죠? 그래서 플랫폼 기업들이 value가 상대적으로 좀 높게 평가를 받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내용들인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그래서 다시 하이브로 좀 돌아와 보면은, 하이브가 지금 물론 비티에스의 영향도 상당히 큽니다. 근데 비티에스가 하이브 자체에서 전체적인 매출 비중이 점점 좁아, 작아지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부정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긍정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하이브가 너무 비티에스만의 어떤 그런 매출의 이 비중을 많이 차지하고 있다면은 비티에스 잘못되면 어떡해. 엔터는 사람이 돈을 버는 거예요. 사람이 상품인 거예요. 엔터는 엔터테인먼트 자체가 그렇잖아요. 배우가 됐든 뭐 저기 가수가 됐든 아티스트가 상품인 거예요. 아티스트가 대중들의 상품으로 내비쳐져서 그걸로부터, 그 활동으로부터 매출을 발생시키는 거잖아요. 그죠? 나쁘게 말하면 뭐 일각에서 뭐 사람 장사다 뭐 이렇게까지 이야기는 하지만 그런 표현은 좀 아닌 것 같고, 어찌됐건 사람이 어 그러니까 회사에서 치, 이제 회사에서 어쨌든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는, 어쨌든 하이브는 아티스트들이 활동을 해야 결국에 최종 매출, 영업이익, 그렇죠? 고유 활동 자체가, 이 회사에서 취급하는 고유 활동 자체가 아티스트들의 활동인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티스트들이 그렇게 상품화되어서 뭐 어떠한 것들을, 행위들을 했을 때 매출을 발생시키는 거니까. 근데 이제 사람 일이다 보니까 어떤 일이 또 생길지 몰라요. 한참 보세요. 우리 와이지엔터 보면은 막 또 뭐 여러 가지 막 좀 시끄러운 일도 많았잖아요. 그럼 한 번에 그 빅뱅 같은 경우에도 얼마나 또 세계적으로 영향이 컸던 아티스트입니까? 어? 진짜 한때는 빅뱅 진짜 아주 저도 좀 굉장히 좋아했었지만, 그죠?
이게 사람 이름은 모르는 거라고요. 물론 비티에스가 뭐 그렇게까지 가진 않겠죠. 이미 너무 탑 정상급까지 왔고 이 정도 되면 이 자리를 이제 지키려고 또 노력을 많이 할 것이고, 그러한 문제들이 있었으면 또 진작에 또 어떻게 커버를 좀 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아무튼 그래서 늘 이 극단적인 변수는 언제든지 발생은 할 수 있다라는 점, 그죠? 그런 거는 염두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는 있는데, 어찌됐건 물은 제대로 들어왔죠. 비티에스는 지금 최근에, 최근까지 발매한 곡까지 포함해서 총 여섯 곡을 빌보드 일 위에, 그렇죠? 한 아티스트가 여섯 곡을 빌보드 일 위에 자리매김한 거는 몇 가수 안 됩니다. 전 세계에서 굉장한 기록을 연이어 세우고 있어요. 그 다음에 예전에 뭐 버터라는 곡도 상당했었고, 그래서 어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얘네가 얼마 매출이니까 얼마 벌어들이고 어떠, 얼마만큼 성장을 하겠다, 이익이 이만큼이니까 이렇게만 계산을 할 거는 아니다. 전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물론 아티스트들의 활동도 중요는 하겠지만 이 기업이 갖고 있는 위버스 앱이라는 거, 물론 하이브 기준으로 했을 때 시가총액이 십이조 오천억 정도가 돼요. 지금 현재 이만큼 올라와서. 근데 위버스 앱의 가치가 일조 원 이상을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이버의 브이라이브, 브이라이브 앱도 상당히 어, 크게 또 가치를 평가받고 있어요. 또 우리나라에서 이런 엔터 관련된 플랫폼 앱이 또 하나 더 있는데 걔는 좀 자꾸 좀, 어, 성과가 좀 좋지 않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두 개의 앱이 좀 투탑으로 놓여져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이쪽으로도 우리가 가치를 계속해서 좀 봐야 되고, 적정 value에 대해서 고민을 할 때 이런 플랫폼에 대해서도 고민을 한번 해볼 필요는 있다라는 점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요즘에 엔터로 지금 엔터주들이 굉장히 또 흥행하고 미디어, 컨텐츠 등등 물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제 바로 소개해드린 종목이 에스엠, 그죠? 에스엠을 소개를 해드렸었고, 오늘 에스엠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고점까지 팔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추가적으로 우리 브이아이피님들 같은 경우에는 진영이 형을 매수, 매수했다고 하기 좀 그러네요. 박진영 씨 이렇게 해서 접근을 해가지고 제이와이피가 역대급의 거래대금을 발생시키면서 오늘 신고가를 갔습니다. 목표가 오만 원까지 보고 있었고 사만 천오백 원부터 매수를 해서 들고 오고 있는데 오늘 오만 원 부근까지 올라왔죠. 그래서 오늘 익절을 전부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이 들어온 거는 물이 들어왔다는 걸 확실하게 잡아가는 게 중요하겠죠. 제이와이피 엔터 사만 구천오백 원 부근에서 전량 익절 마무리 지으셔도 됩니다. 목표가 부근까지 빠르게 도달해줬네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제이와이피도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시장에 절대 뒤처지지 말라고, 그리고 시장이 주는 기회는 놓치지 말라고. 그래서 이차전지 한참 물 들어왔을 때 삼일오 세 개 종목으로 해서 상성 에스디아이, 일진머티리얼즈, 후성 이 종목들 다 지금 하늘나라가 있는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일진머티리얼즈 고점에서 이만큼 빠졌지만 매수한 단가 대비 육만 원 중후반대부터 해서는 굉장히 큰 폭의 상승. 후성도 지금 구천팔백 원, 어, 만오백 원 사이에 매수해가지고 더블 이상 아직도 자리 잡고 있는 상황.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그 다음으로 이런 종목들을 제가 또 준비를 다 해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반드시 여러분들 브이아이피방에 오셔서 절대 시장에 뒤처지지 않는 종목들, 뭐 단기적 관점, 테마적 관점 이런 것들도 좀 곁들이시고, 가치 투자 관점에서도 지금 절대 여러분들이 어, 이런 식으로 좀 하락장, 또 어려운 시장 이런 걸 이용을 해야 한 푼이라도 더 저렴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추후에는 남들이 사고 싶어도 못 사요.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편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동안 많이 좀 어려움들이 있었겠지만 또 때로는 과감한 종목 교체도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 리딩 서비스 이용하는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더 나은 어떤 성과를 얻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건 당연한 겁니다. 돈을 써야 돈을 벌죠. 돈을 안 쓰는데 돈을 어떻게 벌어요? 하다못해 주식 투자를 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것도 주식이라는 위험성을 감수하고 여러분들이 돈을 들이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써야 돈을 버는 거예요. 그건 당연한 겁니다. 너무 장사꾼처럼 들릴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어쩔 수 없는 현실이에요. 돈을 써야 돈을 버는 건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서 뭐 물려있는 것도 많고 하실 수 있겠지만 너무 위축되어 있을 필요도 없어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사실은 그렇게까지 여러분들이 지금 막 뭔가 어, 다 잃은 것 마냥 나라 잃은 것 마냥 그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지금도 우리가 더 고민하고 전략적으로 해야 더 큰 수익을 만들, 만들어낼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라는 거예요. 이미 평가 금액에 마이너스가 찍혀 있으면 그건 이미 그만큼 내 계좌가 축소되어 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거기서부터 내가 이십 퍼센트든 삼십 퍼센트든 복구를 해야 되는 거면은 그 갖고 있는 종목이 삼십 퍼센트 오르는 게 빠를지, 혹은 지금 시장에서 그 종목이 삼십 퍼센트가 오를 수 있는 조건이 되는지, 아니면 지금부터 우리가 저가 매수를 해서 좀 더 탄력 있게 삼십 퍼센트 혹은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도 오를 수 있는 종목을 지금 새롭게 들어가는 게 맞는지, 그죠? 자꾸 역성장하는 기업이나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하고 있는 기업들은 그 종목들은 계속 지금 밑으로 아마 내리꽂고 있을 겁니다. 그런 거 계속 들고 있어봐야 여러분들 밑빠진 독에서 진짜 그냥 물이 그냥 흘러내리고 있는 거예요. 밑빠진 독에 물 붓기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하락이 계속 진행되는 거는 브레이크를 걸어줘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게 그냥 마냥 들고 있어서 언젠간 오르겠지, 존버하면 되겠지, 그건 해당 사항이 안 됩니다. 이 기업이 지금 성장성이 둔화되고 이제 오히려 역추세로 가고 있는데 그거를 존버를 한다라는 거는 잘못된 방법이라고 저는 과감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핵심적인 포인트를 좀 잘 잡아가지고 이미 내가 마이너스가 그만큼 찍혀 있으면 거기서 물론 종목을 좀 살펴봐야겠죠. 근데 어쨌든 마이너스 찍혔으면 일단은 거기까지 왔어요. 여기서부터도 새롭게 변화를 줘서 새롭게 지금 오름 추세를 갈 수 있는 종목으로 바꿔주는 것 또한 과감한 선택이 필요한 거고, 그런 것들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살릴 수가 있어요. 제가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드리면요. 보통 개인 투자자분들은요, 투자금이 빵원이 되거나 빵원 가까이 갔을 때 정신을 차리세요.
깡통을 차봐야 아, 이거를 차서 내 발가락이 아프구나를 알아요. 근데 저 깡통을 차면 내 발이 아프겠지 하고서 안 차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냥 밟고 지나간든지. 그죠? 그 사람들은 현명한 사람들이죠. 근데 저 깡통을 굳이 차서 내 발이 아픈지 안 아픈지를 차봐야 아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 꼭 차봅니다. 그리고 발가락에 상처가 나요. 그죠? 무슨 뜻이냐? 결국에 여러분들 깨닫기 전에 지금 마이너스, 예를 들어서 극단적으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되었더라도 거기서부터라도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을 좀 새로 다잡고 복구를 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어떤 도전을 하시는 분들은요, 그나마 복구가 돼요. 근데 마이너스 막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가가지고 진짜 깡통 차기 직전까지 가서 빵원이 되기 직전까지 가서 정신 차리시는 분들은요, 그 중간 시장, 시간도 다 버린 거예요. 거기 가서 정신 차리지 마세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어떤 종목이 됐든 시장 평균치, 이게 시장 빠진 것만큼 대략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어느 정도 하락이 나왔을까 다 느낌이 와요. 그런 수준은 다 가능합니다. 음, 지금은 그런 시장이었기 때문에 또 납득이 되고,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과감하게 뭔가를 좀, 어쨌든 주식 여기서 멈출 거 아니잖아요. 물가 상승도 계속 이어지고, 어, 뭐 근로소득은 올라오지도 않고, 어, 은행에 이자도 안 주고, 이거 뭐 집값은 계속 뛰고 앉았고, 언제 경제적 자유를 누릴 거예요, 언제. 그러면 여러분들이 돈을 굴려야 되는 건 당연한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과감한 좀 도전, 용기를 내서 도전을 좀 해보시고, 뭐 꼭 제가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은 반드시 지금 같은 상황에서 주식 투자를 포기하지 말고, 물려있다고 해서 그 종목만 가지고 세월아 네월아 물 떠놓고 기도하지 마시고 과감한 어떤 변화를 좀 주실 필요는 있다라고 봅니다. 변화가 있어야 발전이 있는 거예요. 변화가 없는데 발전이 어떻게 있습니까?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까지의 상황이 뭔가 엇박자를 만들어냈고 뭔가가 내가 지금 잘못된 결과를 갖고 왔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변화를 줄 줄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께 좀 저렴한 상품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단타수장을 선택을 해야겠다, 단타수장하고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렴한 가격대입니다. 음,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을 주시고, 지금 어려운 시장일수록 이런 것들이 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공일공 이이구일 이삼오삼 성함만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제가 또 더 좋은 정보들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단타수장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